안녕하세요. 제11강 การนัดหมาย 약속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단어 먼저 살펴보실게요. นัดหมาย 약속하다 혹은 นัด만 하셔도 약속하다 라는 뜻이 되겠죠. สักวันหนึ่ง 언젠가 어느 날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단어는 สัก이라는 것이 일성으로 내려가야지 되죠. 그런데 일상생활에서 회화로 얘기할 때는 마치 ซอโซ่처럼 สักวันหนึ่ง이라고 발음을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같은 뜻입니다. 다음은 สัมมนา 세미나입니다. นานาชาติ 여러 국가 혹은 국제적인 무엇을 할 때 นานาชาติ라고 얘기를 하죠. นานา라는 것이 여러 가지 각종이라는 뜻이고요. ชาติ라는 게 국가, 민족을 이야기하니까요. นานาชาติ 하면 여러 국가, 국제가 되겠습니다. พิเศษ 특별한, ความเป็นอยู่ 생활, 삶, ไม่เลว 나쁘지 않다 혹은 좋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เลว라는 것 자체가 어떤 품질이나 혹은 성질이 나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ไม่เลว 나쁘지 않기 때문에 좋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관련된 단어가 들어간 회화 같이 살펴보실게요. คุณรู้จักอาจารย์คิมไหมครับ รู้จักค่ะ วันหนึ่งฉันเคยพบท่านที่เมืองไทย ตอนนั้นท่านมาร่วมสัมมนานานาชาติ เหรอครับ ผมนัดพบกับท่านเย็นพรุ่งนี้ ไม่ทราบว่าสุดาจะทำอะไรพรุ่งนี้ ยังไม่มีอะไรพิเศษ งั้นทานข้าวด้วยกันไหมล่ะ ก็ดี ที่ไหนล่ะ คิดว่าตั้งแต่ไหนแต่ไรว่าจะเชิญไปทานที่บ้าน อยากให้อาจารย์ได้ดูความเป็นอยู่ของผมด้วย ไม่เลวค่ะ ยินดีที่จะไปร่วมด้วย พูดตรงๆ ฉันก็อยากจะไปเยี่ยมบ้านมินแจค่ะ แล้วฉันจะไปที่บ้านมินเจเองนะ พบกันพรุ่งนี้ค่ะ 핵심 포인트 같이 살펴보실게요. สักวันหนึ่ง 언젠가 라고 했습니다. 아까 단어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สักวันหนึ่ง이라고 쓰지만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발음을 하실 때는 สักวันหนึ่ง이라고 ซอโซ่처럼 발음을 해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럼 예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เมื่อทำงานด้วยความภาคเพียรแล้ว สักวันหนึ่งเราจะอยู่ดีกินดีไม่แพ้คนอื่น 열심히 일을 한다면 언젠가 우리는 다른 사람 못지않게 잘 먹고 잘 지낼 수 있을 것이다. อยู่ดีกินดี라는 것이 지금 여기서 나왔는데요. อยู่ดีกินดี라는 것도 자주 사용되는 숙어입니다. 그래서 อยู่ 있다, อยู่ดี 잘 있다, กินดี กิน 먹다였죠. 잘 먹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잘 먹고 잘 산다 라는 것을 태국 사람들도 이와 같이 숙어로 표현을 한다라는 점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สักวันหนึ่งดิฉันก็จะได้เป็นคนรวย 언젠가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สักวันหนึ่ง이라는 것이 문장 맨 앞에 나왔어요. สักวันหนึ่ง 언젠가 라는 것은 시간의 부사구이죠. 네, 시간의 부사구 혹은 장소의 부사구의 경우에 태국어에서 문장 맨 앞 혹은 문장 맨 뒤 어느 곳에든 위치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따라서 이번 두 번째 예문에서는 문장 맨 앞에 위치를 시켜보았습니다. 다음 핵심 포인트 같이 살펴보실게요. ตั้งมาแต่ไหนแต่ไร 혹은 ตั้งแต่ไหนแต่ไร ตั้งไหนแต่ไร 네, 모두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벌써부터, 오래전부터 혹은 이미 예전부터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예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ผมเป็นเพื่อนสนิทกับเขาแต่ไหนแต่ไรมาแล้ว 오래전부터 그와 나는 절친한 친구 사이였다. 네, 이번에 지금 예문에서는 แต่ไหนแต่ไรมาแล้ว 이렇게 표현을 되었는데요. แต่ไหนแต่ไร가 이제 하나의 숙어로서 오래전부터, 벌써 예전부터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뒤에 오는 마라는 것은 후치부동사라고 해서 해왔다라는 의미로 첨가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문 같이 살펴보실게요. คำพูดนั้นใช้กันในหมู่นักศึกษาแต่ไหนแต่ไรมาแล้ว 그 말은 오래전부터 학생들 사이에서 유행되었다 혹은 사용되었다, 사용되어 왔다가 되겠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แต่ไหนแต่ไร가 사용이 되었는데요. แต่ไหนแต่ไรมาแล้ว 네, 같은 형태로 사용이 되었죠. แต่ไหนแต่ไร라는 것은 언제적부터, 예전부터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유행을 해왔다, ใช้กันมาแล้ว 이렇게 같이 짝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말은 예전부터, 오래전부터 학생들 사이에서 유행을 해왔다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ไม่เลว입니다. เลว라는 것이 품질 혹은 성질이 좋지 않은 것을 เลว라고 한다고 했었죠. 그런데 그 앞에 ไม่라는 게 붙었네요. 따라서 나쁘지 않다, 즉 괜찮다, 좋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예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ภาพนี้ไม่เลวใครเป็นคนวาด 이 그림은 나쁘지 않은데 누가 그렸니? 그린 사람이 누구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예문 같이 보실게요. รสชาติอาหารร้านนี้ไม่เลวแต่ไม่ทราบว่าราคาเป็นอย่างไร 이 식당의 음식 맛, รสชาติ라는 것, รส 혹은 รสชาติ 모두 같은 뜻이죠. 맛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맛이, 음식 맛이, 이 가게 음식 맛이 나쁘지 않은데, 네, 그런데 ไม่ทราบว่า 뭐뭐인지 모르겠다. ราคาเป็นอย่างไร 가격이 어떨지 모르겠다. อย่างไร 어떻다, 어떻게 라는 이제 의문사였죠. ไม่ทราบว่า에서 ทราบ은 รู้의 존댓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รู้ ทราบ 둘 다 알다라는 뜻인데요. 그냥 รู้라고 하면 알고 있다, 보통 평소에 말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ทราบ 하면 좀 존대 의미로 알다라는 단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ยินดี입니다. 기꺼이, 기쁘게 무엇무엇하다라는 건데요. 예문 같이 살펴보실게요. ผมยินดีที่จะช่วยเหลือคุณ 나는 기꺼이 기쁘게 당신을 돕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 예문 같이 보실게요. บริษัทนั้นยินดีที่จะรับสินค้าบริษัทของท่าน 그 회사는 기꺼이 귀하의 귀사의 상품을 받을 것입니다. 가 되겠네요. 다음은 ตรงไปตรงมา 혹은 ตรงๆ입니다. 공정하게 정직하게 혹은 단도직입적으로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ตรง이라는 것이 원래 직접적으로 직선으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시간을 얘기할 때 정각 12시 เที่ยงตรง 혹은 길을 갈 때 직진해서 갑시다. ตรงไป 예, 기억나시죠? 그 ตรง입니다. 따라서 말을 하거나 표현을 할 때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ตรงไปตรงมา 혹은 ตรงๆ이라고 표현을 하겠네요. 예문 같이 살펴보실게요. พูดตรงไปตรงมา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세요. คนนี้ทำงานอย่างตรงไปตรงมา 이 사람은 공정하게 일을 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저희 예문에는 ตรงไปตรงมา만 사용이 되었는데 ตรงๆ도 같은 뜻이라고 했었죠? 따라서 ตรงไปตรงมา 두 예문 다 ตรงๆ이라고 바꿔도 무방하겠습니다. พูดตรงๆ 직접적으로 얘기해라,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라. คนนี้ทำงานตรงๆ 이 사람은 공정하게 일을 한다. 어디에 치우치지 않고 공정하게 일을 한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11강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